화장실의 역사와 생태를 테마로 한 세계 최초의 화장실 문화공간이 탄생했습니다. 수원시는 오천백구십 제곱미터 부지에 십이억여 원을 들여 지난해 십이월 착공한 화장실 조형물과 체험공간, 쉼터 등을 지난 사일 일반인에게 공개했습니다. 신라시대 귀족 여인들이 사용했던 것으로 추측된 수세식 변기 노둣돌, 조선시대 임금과 왕비가 사용했던 이동식 변기 매화틀과 매화그릇은 우리나라 변기의 역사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울릉도에서 사용하는 움집형 화장실인 투막 화장실과 인분으로 돼지를 사육하던 제주도의 통시변소도 이채롭습니다.
옛날에 이제 이런 것도 있었구나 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걸 많이 보고 느끼고 배웠습니다.
어른과 아이들이 한자리에 앉아 용변을 보고 있고 옆에는 오줌 싼 아이가 키를 쓰고 울고 있습니다. 어른의 주먹에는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모습이 사실적으로 표현됐습니다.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용변을 보게 하는 장면과 공원 통로에 발에 밟힌 용변은 웃음을 자아냅니다. 시는 고 심재덕 전 수원시장이 기증한 해우재를 중심으로 화장실 테마공원을 조성키로 하고 일 단계로 해우재를 화장실 문화전시관으로 전환한 데 이어 이번에 화장실 공원을 조성한 것입니다.
앞으로는 이 지역에 화장실 문화센터와 세계의 각국 화장실 체험 공간이 만들어져서 이 지역은 세계 최초로 화장실 테마파크가 완성될 예정입니다.
시는 앞으로 전시와 체험, 교육 기능을 갖춘 화장실 문화센터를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서울신문 박홍규입니다.